쌍둥이 자매, 오른쪽은 희망 에이와이, 왼쪽은 에스더블유 부케. 둘을 보세요. 너무너무 예쁩니다. 아우 예뻐라. 이렇게 예뻐요. 뽀샤시 정원. 너무 예쁘죠?
어머나, 제가 지금 저희 오빠네 집 화단 밑으로 왔는데요. 요 친구가 아, 우리나라에 없는 꽃이네요. 요, 요 친구. 아우, 요거 너무 이뻐요. 어머 세상에. 제가 저희 집에 갈 때 <laughs> 하나를, 여기 저쪽에 있는 하나를 캐서 담아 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요 친구는 너무 예쁘네요. 그쵸? 어머나, 제가 또 색다른 친구 여기서 어, 오빠네 화단에서 발견을 했습니다. 어머.